총리가 권력욕이 있어가지고 그 박정희 오일육 쿠데타 군과 맞섰더라면 이렇게 가정을 하셨는데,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윤보선 대통령이 오일육 쿠데타를 보고 올 것이 왔다라고 말씀했듯이 당시 장면 총리는 총리 입장에서 그 쿠데타 정보는 뭐 일, 이 년 전부터 나돌던 거니까 장면이 쿠데타를 당했을 때 막상 오일육을 어떻게 봤는지, 오일육 군부의 등장에 대해서 어떤 태도, 어떤 마음을 갖고 있었는지 그런 기록이나 근거 연구가시니까 그런 게 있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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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런 질문을 제가 받을 때 이제 드는 예화가 그겁니다. 진정한 용기가 무엇이냐. 그러니까 비겁했다, 유약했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갈멜 수녀원에 피해 있었다. 예, 수녀원이 그게 봉쇄 수도원입니다. 그래서 어, 국가 지도자만 위기시에 들어갈 수 있는 데고, 근데 거기 그 수녀님이 살아 계셔서요. 제가 몇 년 전에 증언을 한번 받았습니다. 근데 그때 하신 얘기가 잠을 안 주무셨고, 어, 그 찾아가서들 얘기를 했답니다. 진압 명령, 그러니까 이 미국 대사관이나 이쪽에 다 연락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에, 미 국무부 쪽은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하나의 저게 뭐냐면 미국이 민주주의 나라인데 에, 이걸 지원했을 리가 없다. 저기 그 군인들을. 근데 그게 <laughs> 아닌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미 그때 당시의 기억들을 왜곡시키는 분들이 많아요. 증언을 받아봐도 강영훈 어, 전 총리도 그때 이제 육사 교장이셨잖아요. 근데 그때 최고 변수가 미국이에요. 미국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미국이 에, 그 국방성 쪽은 이미 그쪽으로 기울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이 윤보선 대통령이 조금 전에 하신 말씀은 유현, 유 무슨 대령인가 하는 분이 그 또 회고록에도 써놨고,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은 게요. 어, 그렇게 생각하신 거예요. 자기한테 정권을 준다고 생각하신 것 같고, 그래서 어, 한신 장군인가 진압하겠다는 거 못하게, 못하게 말렸다라는 얘기가 어, 나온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음, 그 천주교 장군이 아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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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이, 이 성함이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예, 이한일 장군 그쪽에서 진압 명령만 내리면 진압 음, 하겠다라는 얘기도 있었고, 그, 근데 그 뭐 이제 그, 그 의견들은 많이 엇갈립니다. 이분이 천주교 신자기 때문에 피 볼리는, 피 보는 걸 저거 해서 막았다. 아, 뭐 그런 얘기도 있고. 근데 기록들이 이, 이게 증언을 보고, 받아보고 저거 해도 상당히 왜곡되는 게, 그러니까 이공화국 때 보사부 장관을 지냈던 분이 예, 구십 이상을 사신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한테 예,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장면 총리 부인의 치마폭에 쌓여가지고 수도원으로 갔다. 근데 그 보-, 들으셨냐 보셨냐 하니까 보신 게 아니라 들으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이 나중에 왜곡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얘기 드릴 수 있는 건 이겁니다. 그러니까 어, 장면 진짜로 박정희 대통령이 정적으로 두려운 상대로 받은 게 누구냐? 그러니까 음, 민주당 사건이랑 이걸로 해서 정치정화법으로 돌아갈 때까지 묶어놓은 분이 장면 총리예요. 가택연금돼 있었고 대신 그 파트너로, 그러니까 어, 저희 대통령 선거할 때 그 파트너로 나오셨던 분이 윤보선 대통령이거든요. 그리고 그때 이후로 이제 반박정희 운동을 하셨던 게 아까 말씀하신 정권 주기로 했다가 <laughs> 안 줘서 어, 거기에 대한 그 반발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 입장에서 볼 때는 누가 더 만만한가가 이제 파트너로 삼는 건데요. 그러니까 유약하다라는 걸 더 씌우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유약성의 판단 준거가 뭐냐. 그럴 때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쿠데타군 끌고 들어올 때 그 당시 기록들을 보면 약주를 좀 하셨더라고요. 긴장이 되시니까. 근데 삼천 몇백 명을 이제 함께 왔는데 장 총리는 그때 그 경무대는 윤보선 대통령이 안 내놨고 국회의장 공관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반도 호텔에 팔 층인가에 아마 집무실이 있었는데 그때 경관 두 명이 지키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그 관련 기록들을 보니까 빨간 불에 멈췄다 갔답니다. 그러니까 신호등에. 경호 관계자들은 즐거워하겠죠. 근데 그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 진정한 용기가 아닐까. 어찌 보면 뒤집어 생각하면요. 그리고 제가 그러니까 우리 지금 예전에 우리가 개발하는 과정에서는 이 이론적 리더십들이 굉장히 필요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강력한 리더십들이. 예. 근데 장, 장 총리의 리더십은 그러한 리더십은 아니었거든요. 어, 근데 요즘 보면은 요즘에는 그런 리더십이 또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설명할 때 또 하나의 리더십이다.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이나 박정희 대통령이 보여주셨던 리더십과는 다른 리더십이지만 다원화된 세상과 좀 더 어, 깨어있는 사람들이 많은 어, 그런 세상에서는 어, 유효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요즘 뭐 그, 그 뭐야 많이 하던 말 중에 그 관용, 뭐 tolerance 얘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사실 그거 얘기하는 쪽이 진보진영 쪽에 이제 홍사신 이런 분들이 얘기하는데 그거 실천한 사람은 장면 어, 총리예요. 그러니까 그, 어, 각장 그 삼일오 부정선거도 그게 나오게 된 이유가 이제 유고시의 권력 승계가 이제 장총, 그러니까 부통령으로 있던 장면 음, 부통령한테 갈 걸, 어, 우려해가지고 그 부정선거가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에, 그 시공간에서 어, 전, 전당대회 할 때 그 암살 기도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왼쪽 손에 총상을 입었는데 에, 그때 그 총을 쏜 친구들이 그 수감돼 있었거든요. 이공화국의 총리 됐을 때. 근데 그, 어, 감옥에 찾아가서 옷하고 사식 넣어주고 그리고 사면해줬어요. 나중에. 에, 이 분들이 그 암살범 둘이 에, 나중에 목사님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에, 장면 총리가 실각해가지고 돌아가시기 바로 전에 보낸 봉함 엽서가 남아있는데 거기에 그 참회의 글들을 써서 보냈더라고요. 그 당신들이 목사가 된 이유가 원수를 용서하라는 그 장 박사의 그거에 깨우쳐가지고, 어, 목사의 길을 걷게 됐다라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어, 그 용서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자기와 다른, 어, 사람들을 품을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줬다는 면에서 요즘같이 이렇게 극한 대립하는 그 저기에서, 어, 어떻게 보면은 그런 리더십도, 어, 또 하나의 그 저희가 또 다시 살펴봐야 되는 리더십이 아닐까, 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쿠데타를 그 관용의 리더십으로 포용했다?
예. 아니죠. 그건 아니고 그때 진압을 결심을 했는데요. 그 장 총리 쪽에서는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에, 이, 그 윤보선 대통령 쪽에서 못하게 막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 그쪽으로 얘기하는 분도 있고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그 엇갈리는 증언들이 너무 많아요. 예.
이럴 때 이격을 시간.